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어, 화이트 진 좀, 어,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면으로 되어 있고요. 톡톡합니다. 톡톡해서 어느 정도 또 스판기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화이트에다가 전체적으로 이쪽 한쪽으로 패턴이 이렇게 보석 느낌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O자 느낌이 들어가 있는 바지고요. 제가 이거는 검정 색상도 나오기 때문에 검정 색상으로 패턴 다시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숫자 오가 들어가 있는, 그리고 이렇게 스핑클이 들어가 있는 바지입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 또 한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어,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이게 검정 색상, 그리고 이게 화이트 색상이고요. 화이트 색상 입었을 때 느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뒤에는 그냥 주머니로 되어 있으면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검정 색상 입었을 때 느낌이에요. 좀 전은 화이트 색상, 이건 검정 색상이고요. 이렇게 이게 두 번째 패턴입니다. 여기 하트가 들어가 있는 패턴이고요. 이런 식으로 상세컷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살짝 낮춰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런 느낌으로 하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 이거는 색상 화이트 색상만 있고요. 같이 면티랑 입었을 때 느낌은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어, 하트 느낌 또 입었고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제는 나비 패턴 착용한 거 보여드릴게요. 나비 패턴 상세컷 보여드리면은 이런 패턴으로 반짝이 같이 들어가 있으면서 이런 느낌으로 좀 핑크 색상으로 포인트를 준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나비 패턴입니다. 제가 나비 패턴에다 위에는 면 남방, 아 이거 면 셔츠 같이 입고요. 위에다가 조끼 한번 같이 착용해 봤습니다. 이 조끼는 주머니 입체적으로 나와 있어서 풍성하게 뭐 많이 집어넣더라도 볼록 원래 어 이렇게 자체가 살짝 입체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수납 많이 되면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안에는 지퍼로 되어 있고 위에 또 똑딱이로 한 번 더 되어 있어서 지퍼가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고요. 허리 자체에 이렇게 밴딩이 살짝 고무 밴딩으로 들어가 있지만 전혀 조이는 감 없이 편안하게 팔팔까지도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의 조끼입니다. 기장감 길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힙선 다 덮고 있어서 이렇게 체형 커버 충분히 되는 옷이고요. 이 조끼는 지금 검정색이랑 이렇게 베이지 색상 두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베이지 색상도 워낙 깔끔하게 나와 있는 색상, 어디든 다 받쳐 입으면 어울리는 색상이기 때문에 둘 중에서 이렇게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색상 하시면은 이런 조끼는 하나 가지고 있으면 어디든 걸치셔도 편안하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조끼, 그리고 사이즈는 정말 넉넉하게 나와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조끼입니다.
이렇게 제가 나비 패턴 같이 착용해 봤고요. 어, 마지막으로 패턴이 이렇게 모자로 들어가 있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석 느낌 스핑클이 들어가 있는 바지입니다. 이거 착용한 거 보여드릴게요. 어, 모자 패턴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면바지에다가 면바지 살짝 어, 어느 정도 힘있게 들어갔고요. 스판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정말 한여름까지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흰색 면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식으로 살짝 모아지는 느낌의 배기 바지고요. 전체적인 기장감 팔십삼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바지는 사이즈 지금 라지 엑스라지지만 바지 자체가 조금 작게 나왔기 때문에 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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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반까지 날씬 칠칠이신 분까지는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바지입니다. 소개시켜 드릴게요. 살짝 망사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티고요. 어, 살에 닿았을 때 정말 보들보들해서 전혀 입은 듯 안 입은 듯 가볍게 입으실 수 있는 옷입니다. 그리고 앞에 부분에는 패턴 위에다가 이렇게 보석 무늬가 살짝 들어가 있고요. 원단은 자세히 상세 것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만약에 늘려서 보인다 그러면은 살짝 살이 비치는 정도. 그렇지만 이게 원단 자체가 그만큼 신축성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옷이고요. 이렇게 입었을 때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어, 전체적인 기장감도 지금 길게 나와 있고, 어, 가슴 단면도 넉넉한 데다가 신축성까지 충분히 들어간 옷이고요. 우선은 이 옷은 여름까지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어, 살에 닿았을 때 느낌도 이렇게 덥게 딱 이렇게 땀이 나더라도 달라붙거나 하는 그런 원단이 아니기 때문에 여름에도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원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힙선까지 다 덮고 있는 기장감입니다. 밑에 부분에는 또 검정색으로 같이 들어가 있고 위에는 패턴이 들어가 있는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밑에다가 저희, 어, 주름 바지, 플리츠 바지 살짝 통이 넓어 가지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패턴의 플리츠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거는 입었을 때 통이 넓어서 어떻게 보면은 치마 바지 입은 듯하게 연출이 된 바지고요. 지금 이렇게 플리츠 주름 바지, 약간은 굵게 주름이 들어가 있는 바지인데 이 바지랑 착용했을 때 느낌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어, 빅사이즈로 나왔지만 오이신 분이 입으, 입으시더라도 이렇게 멋스럽게 충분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어, 정말 시원하게 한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패턴 지금 이거 패턴에 검정에 그리고 화이트 패턴, 아, 아이보리 패턴이고요. 이거보다 조금 진한 베이지 패턴, 그리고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지금 이 패턴 말고 또 지금 이런 꽃 패턴이 있는데요. 이 꽃 패턴은 색상 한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짝이 가운데 들어가 있고 뒤에는 반짝이 없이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티입니다. 그래서 제가 착용 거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꽃 패턴입니다.
지금 밑에 입고 있는 치마 플리츠 바지는 팔십팔까지 가능한 사이즈고요. 이 티도 팔십팔까지 정말 편안하게 한여름까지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티입니다. 지금 전체적인 기장감은 육십팔 정도 나오고 있고 가슴 단면이, 어, 전혀 늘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오십팔 정도 나오고 있는데 이거 정말 신축성 너무너무 좋게 시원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기 때문에 팔십팔까지도, 어, 제가 추천드리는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나비 패턴 세 개가 들어가 있는 바지이고요. 연청에 이렇게, 어, 천 위에다가 보석이 살짝 들어가 있는 나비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살짝 상세껏 보여드리면은 화면 낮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패턴, 이런 원단 느낌에다가 살짝 레이스 원단 느낌의 보석이 살짝 들어가 있고요. 어, 청바지 하나만 입더라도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어, 바지입니다. 살짝 배기 스타일의 바지고요. 사이즈는 지금 미디움, 라지, 엑스라지 나오고 있고 오오육육칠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뒤에는 그냥 깔끔한 핏으로 떨어지는 바지이고요. 이렇게 밑에가 좀 화사하기 때문에 위에다가 그냥 깔끔한 남방 하나 같이 걸쳐봤습니다. 남방 이럴 때는 너무 길기 때문에 살짝 올려가지고 입으면 이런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고요. 이런 청바지에다가는 이런 면티 같은 거 그냥 라운드 티 같이 입으셔도 이렇게 멋스럽게, 어, 어디 외출하실 때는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어, 청바지 보여드렸습니다. 앞뒤로 그냥 깔끔하게 일자 핏에다가 옆으로는 살짝 트임이 들어가 있는 펀칭 남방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소매는, 어, 한 팔 부 정도 소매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통이 아주 넓게 되어 있는 소매예요. 그래서 여기에 단추로 되어 있지만 단추를 풀으셔가지고 돌돌 업해가지고 입으셔도 정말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옷이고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어, 면에다가 이렇게 펀칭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펀칭이 들어가 있지만 안에 살이 다 보이는 정도로 이렇게 입는 옷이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입었을 때 저처럼 이렇게 저도 안에다가 그냥 속옷 하나 입고선 지금 착용한 컷이거든요. 근데 살이 많이 비치거나 하는 그런 느낌 없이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펀칭 면으로 된 남방 같은 경우는, 어, 옷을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충분히 정장 룩으로나 또는 캐주얼 룩으로 또 놀러 가셨을 때는 바닷가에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옷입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밑에다가는 지금 정장 치마랑 같이 착용했고요. 이렇게 빼가지고도 입으셔도 되지만 살짝 앞에를 넣어가지고 입은 느낌은 이런 느낌으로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바닷가에 놀러 가셨을 때는 다 오픈해가지고 얘를 살짝 앞에 묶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입으시면 조금 더 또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어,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옷입니다. 다시 한번 상세껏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펀칭 느낌에, 그리고 면 소재 또한 되게 고급스러운 면으로 얇은 면이 들어가 있고요. 어, 착용했을 때 정말 시원하면서도 편안한 느낌으로, 어, 입으실 수 있는 면 남방입니다. 이렇게 화이트 색상입니다.
어, 빨간색입니다. 이런 식으로 펀칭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소매 부분은 단추를 빼가지고 살짝 로, 롤업해서 입으셔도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소재예요. 전혀 덥거나 하는 소재가 아니라 백 퍼센트 면에다가 면 자체도 어, 고급스러운 면으로 사용돼 가지고 덥거나 하는 느낌 없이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여름에 놀러 가셔는 앞에 단추 정도 두 개 정도 풀러가지고 이거 이렇게 살짝 묶어가지고 청바지 입으실 때는 이렇게 캐주얼하게 연출하셔도 되고, 그러실 때는 여기 단추도 안에다가 민소매 입으시고 그냥 걸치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살짝 앞에 이렇게 묶으시더라도 예쁘게 입으, 입으실 수 있는 옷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레드 색상입니다. 검정입니다. 제가 검정은 이렇게 청바지에도 한번 착용을 해봤고요. 이런 식으로 펀칭이 들어갔지만 이 펀칭 자체가 살이 살짝 비치는 정도지 과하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면서 세련되게 입을 수 있는 면 남방입니다. 전체적인 길이감은 지금 육십삼 나오고 있고요. 가슴 단면은 오십삼 나오기 때문에 저는 칠십칠까지, 날씬 칠십칠이신 분까지는 정말 편안하고 멋있게 입을 수 있는, 어, 셔츠 남방입니다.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오픈해가지고 목걸이 같은 거 하시고 이렇게 청바지에도 살짝 넣어가지고 입은 느낌, 이런 느낌으로도 입으시면은 좀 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부분까지 이렇게 단추로 풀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하나나 두 개 정도 풀러서 입으시더라도, 어, 시원하면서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아주 자잔한 망사로 되어 있습니다. 자잔한 망사이지만 제가 지금 입은 거 보여주, 어, 보여드렸듯이 입었을 때는 그렇게 살이 비치는 게 많이 비치도록 되어 있는 옷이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면서도 정말 시원하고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이 몸판 부분에는 이 팔 부분이 한 겹으로 되어 있다면은 이런 자잔한 망사 원단으로 두 겹으로 되어 있는 원단이라서 정말 시원하면서도 깔끔하고 멋스럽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살에 닿았을 때 촉감도 정말 부들부들하고요. 이 여기 단추 부분에는 옆으로 이렇게 살짝 주름이 잡혀서 셔링이 잡혀있기 때문에 정말 멋스럽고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 어, 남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밑에다가 정장핏에 저희 플리츠, 아, 정장핏에 저희 슬랙스 일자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렇게 착용했을 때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요. 다시 한번 패턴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꽃 패턴이 살짝 들어가 있는 정말 멋스럽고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 남방입니다.
이게 두 번째 패턴입니다. 조금 전에는 제가 셔츠를 바지 안에다 살짝 넣어서 입어봤고요. 지금은 전체적으로 빼서 착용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기장감 지금 육십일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안에 넣어가지고 입었을 느낌은 이런 느낌으로 깔끔하게 입으시면은 정장룩으로도 정말 두루두루 활용하기 너무나 좋은 깔끔한 스타일의 블라우스 남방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옆으로 셔링이 살짝 잡혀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패턴입니다. 이게 세 번째 패턴입니다. 다시 상세가 보여드리면은 이 모양이 지금 세 번째 패턴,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그리고 정말 촉감 보들보들하면서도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팔에는 한 겹으로 되어 있고요. 이 몸판에는 두 겹으로 되어 있는 옷입니다. 이게 네 번째 패턴, 호피 패턴입니다. 어, 다 뺐을 때 길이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길이감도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육십일 나와 있고요. 가슴 단면은 그냥 전혀 늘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쟀을 때 오십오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옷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 신축성도 워낙 좋은 옷이기 때문에 칠십칠 반까지도 충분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블라우스 남방 셔츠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 네 가지 패턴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시원하면서도 촉감도 너무너무 보들보들한 편안하게 입으실 옷 소개시켜 드렸고요. 일, 이, 삼, 사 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mimohouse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